환경에 긍정적인 변화를 만드는 네스프레소 재활용 프로그램. 커피를 산소, 습도, 빛으로부터 보호해 최상의 맛과 향의 커피를 선물해주는 네스프레소 커피 캡슐. 네스프레소의 알루미늄 캡슐은 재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네스프레소는 한국에서 이천십일 년부터 커피 캡슐을 재활용해왔습니다. 사용한 캡슐을 재활용백에 모아 네스프레소 재활용 프로그램에 함께해주세요. 이렇게 모인 캡슐들은 선별 후 잘게 자르고 커피 가루까지 분리되는 과정을 거쳐 알루미늄만 남게 되고 사회적 기업을 통해 생활용품, 자동차 부품 등으로 새로운 시작을 맞이합니다. 또한 분리된 커피 가루는 우리의 일상을 풍요롭게 만드는 농작물의 밑거름이 되기도 하죠. 다시 또 계속 커피 캡슐의 재활용으로 같이만드는그린모먼트. 네스프레소 재활용 프로그램은 부티크, 웹사이트, 모바일 앱 또는 전화 예약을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네스프레소.